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출고 차량은요, 더 이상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정말 잘 팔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수입 럭셔리 중형 세단, 준대형 세단을 통틀어서 제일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현재 제일 핫한 차량입니다. bmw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해당 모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P2 등급이라고 해서 옵션이 조금 바뀌어서 들어오는 그런 최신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된 옵션은 어떤 거냐면 좀 이따가 보여드리긴 할 텐데요. 창문 도어 트림 쪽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재질이 바뀌어서 더욱 고급스러워진 윈도우 스위치를 장착하고 있는 그런 P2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고객님이 P2 등급의 차량을 요청하셨고요. 다행히도 입고되자마자, 우리나라에 입항되자마자 거의 1호차로 출고 진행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 검수 꼼꼼하게 하고 있고요. 지금 차량 보시면 입고하자마자 제가 검수하고 있는데 거의 출고 때 차량 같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면 광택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 그만큼 차량 통관되자마자 바로 드리는 상황이어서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행히 입고될 때 그 사이에 비가 오지 않아서 이렇게 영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 이 차도 작업 끝나고 나면 훨씬 더 반짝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신차 입고되자마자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고요. 차량 빨리 출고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검수하자마자 바로 작업장으로 이동 예정입니다. 저희 고객님은 소개로 알게 되어서 진행하고 있고요. 소개자분께서 예전에 저랑 같이 BMW에서 근무하던 그런 선배님이신데 현재는 BMW 금융을 하고 계십니다. BMW 금융을 하고 계신데 현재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캐피탈을 비교했는데 BMW 파이낸셜의 운용리스 지원금을 넣는 게 훨씬 저렴하고 그리고 또 재구매와 기타 특전들이 더 들어가므로 BMW 파이낸셜 스마트 운용리스를 사용해 주셔서 추가 할인 플러스 더욱더 좋은 운용리스 지원금까지 전부 챙겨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같이 근무했었던 선배님이지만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직원들이 또 같이 근무를 했었고 또 오랫동안 알고 더 친한 직원이 있었겠습니까마는 저를 선택해 주셔서 고객님을 소개시켜 드리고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된 데에는 제가 또 BMW 그 뒤에 오래 더 근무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수입차 구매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근무 주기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한 군데에 오래 남아 있어서 영업을 하는 직원 같은 경우에는 믿고 고객님을 맡길 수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또 소개를 저한테 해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 저도 그래서 제 고객님 당연히 이제 출고하게 되면 또 제 고객님이 되시는 거겠죠. 제 고객님 차량인 만큼 이렇게 꼼꼼하게 검수하고 좋은 조건으로 차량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내랑 인테리어 이런 부분들, 가죽 재질들, 작동하는 전자장비들 역시 체크 항상 이렇게 제가 직접 하고 있고요. 이러니까 특이한 문제사항 생기지 않고 좋은 출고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바퀴 쭉 둘러봤고요. 특이사항 없어서 바로 작업하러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작업이 다 완료된 BMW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외장 컬러는 알파인 화이트 컬러이고요. 실내 컬러는 브라운 시트인데 530i부터는 메리노 가죽이 들어가 있는 브라운 시트여서 메리노 copper brown 그리고 아틀라스 그레이라는 색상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고객님 차량 꼼꼼하게 둘러보고 있습니다. BMW 파이낸셜 운용리스로 사업자 비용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BMW 구매 이력이 또 있으셔가지고 BMW 재구매 할인까지 넣어드린 그런 고객님이십니다. 라이트 부분이랑 조명 들어오는 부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고요. 특이사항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BMW 5 시리즈가 정말 많이 팔린다고 느껴지는 게 지금 출고 대기장에 주위에 있는 차들도 전부 다 5 시리즈이고요. 이 차들도 바로 저희 고객님이랑 같이 이날 출고하는 차량들입니다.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램프류들도 아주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BMW를 타셨던 고객님이셔서 크게 어려운 건 없겠지만 전시장 오시면 어플 연동이랑 이런 기본 세팅 같은 거 제가 다 직접 도와드릴 거고 차량 출고도 제가 직접 해드립니다. 보통 요즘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할인으로 유혹하는 금융 브로커들이 그렇게 출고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담당 딜러도 출고할 때까지 얼굴도 볼 수도 없고요. 그리고 출고장에 와서도 다른 직원이 와서 그냥 차량 키 건네드리고 빨리 집에 가시라고 그렇게 대우를 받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차는 정상적으로 구매하는 게 맞고 리스를 구매하더라도 BMW 공식 직원에게 구매하게 되면 중간 브로커가 없다 보니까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이제 할인만 놓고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주시는 그런 분들의 현혹되셔서 차량 잘못 구매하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아세요. 차량 할인은 더 많이 들어가는데 리스 월 납입금은 더 비싸고요. 총 구매 비용은 속히 말하는 완전히 눈 딱 맞는 그런 리스 총 비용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 것도 혹시나 견적을 받으셨다고 하면 저희 공식 딜러들한테 말씀해 주시면 비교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견적 다 편하게 받아보시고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재고 있는 차량에 한해서 더 좋은 조건을 맞춰 드릴 수 있으니까 과연 할인이 적게 들어가는데 총 비용이랑 월리스가 낮은 게 정상적인지, 할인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월 납입금도 더 비싸고요. 총 비용 금액은 훨씬 더 비싼 그 리스가 정상적인 건지 잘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소개로 진행되는 건이다 보니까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총 리스료도 낮게 잘 세팅을 해드렸고요. 사업하시는 고객님들 얼마나 많이 알고 까다롭겠어요. 네, 그래가지고 잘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고객 같은 경우에는 썬팅이 보시면 전면이 30%, 요거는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어두운 거를 원하셔가지고 측후면을 5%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대부분이 측후면이 15%가 들어가는 게 거의 지금 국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5%가 궁금하신 고객님은 요 차량 실내 썬팅 그리고 외관 썬팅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좁은 실내이지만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센서류와 핸들, 조향 소음이 있는지 체크를 해드리고요. 당연히 조향 소음 특이한 거 없고 하체도 짱짱하고 브레이크도 아주 잘 듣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와 센서 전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다른 출고 영상들보다 보게 되면 실내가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드시죠? 이게 썬팅이 측면, 후면 전부 다 5%로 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이런 전동 부분들도 작동 다 잘 되고 인터랙션 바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는데 특이사항 없고요. 액션 기능도 작동이 잘 됩니다. 이 정도 보게 되면 검수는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키 확인해 드리고 카드키 하나랑 스마트키 2개 제공해 드립니다. 스마트키 이렇게 생긴 거 한 개, 똑같은 거 하나 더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리고 카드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활성화를 해 드리니까요. 바로 사용하시면 되게 세팅해 드렸고, 블랙박스 장착해 드리고 마무리 짓고 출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많이 기다리셨던 차량인데요. 그래도 계약하고 당월 출고 일주일 만에 차량 인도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P2 옵션의 최신 버전을 제일 빨리 출고를 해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블랙박스 상시 녹화도 다 체크되어 있는지 해드리고 주차 녹화도 활성화를 해드렸고요. 주행 중 사용 화면 가능하도록 이렇게 체크해드리고, 요 국가도 GPS 국가도 한국으로 바꿔드리고, 그리고 음성인식 언어도 이렇게 한국어로 바꿔드립니다. 그러면 고객님은 이제 마음 편하게 차량 타시면 되고요. 작동 체크까지 완료입니다. 그리고 출고하기 전에 기능에 따라서 드라이브 레코더라는 기능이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것도 활성화를 해드리고요. 기본적으로는 이런 게 유럽에는 개인정보 때문에 다 꺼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게 활성화를 해도 되니까 다 활성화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출고 전에 차량 버전도 확인해 드리고 시간 세팅도 활성화를 해드리고요. 쓰기 편하게 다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드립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도 있는지 확인 한번 해드리고 있으면 이것도 활성화를 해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Remote soft update 이렇게 시작해드리고요. 이것도 나중에 출고하고 나서 차량 업데이트 하게 되면 번거로우니까요. 버전이 최신 버전 있으면 제가 이런 것도 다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출고 진행해 드립니다.
소개로 진행해드린 고객님인데요. 믿고 편하게 맡겨주셔가지고 저도 좋은 차, 좋은 조건으로 빠르게 드릴 수 있었습니다. 번거로운 일 없게 이렇게 시스템 업데이트까지 다 마무리해 드릴 거고요. 차량 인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MW 5 시리즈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